2019년 중국 량산. 거대한 산불이 산 전체를 집어삼켰다. 불길을 막기 위해 젊은 소방관들이 출동됐고 몇 날 며칠을 거쳐 산불을 끄고 있었다. 그중 한 명, 20대 소방관 자오는 힘든 작업에도 마다하지 않고 전혀 힘든 내색 없이 열정이 넘치는 소방관이었다. 그러나 불 끄던 중 그의 무전은 갑자기 끊겼다. 그 후 다들 산 밑으로 내려와서 집합했으나 자오는 내려오지 않았다. 동료들은 자오의 마지막 위치를 서로 다르게 말했다. 이쪽으로 가는 거 봤다. 저 위쪽으로 산 넘는 거 봤다. 수백 명이 수색했지만 흔적은 단 하나도 나오지 않았다. 계속된 수색 끝에 며칠 뒤 자오는 예상 밖의 골짜기에서 숨진 채 발견됐다. 그런데 이상하게도 자오의 소방복은 벗겨진 채 시신과 좀 떨어져 있는 바위에서 일부 발견됐고 소방 장비들은 이상하리만큼 마치 누가 물로 씻어 놓은 것처럼 깨끗했다. 불 속에서 이렇게 깨끗한 장비를 유지할 수 없는데 제일 중요한 건 시신 발견 위치가 동료들이 마지막 목격했던 정반대인 혼자 걸어서 굳이 갈 수 없는 경사다. 정부는 급하게 사고사라고 발표했고 주민들의 증언은 완전히 달랐다. 불나기 전 저기에 일부 소방관이 아닌 군인들이 들어가는 걸 봤다 등등. 그날 산에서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? 결국 미제로 남아있지만 진실만은 아직도 묻혀있다.